예배를 위하여 이원희 장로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세세토록 영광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삼십팔 년 동안 늘 변함없는 사랑으로 올해도 어김없이 구월 특별 새벽 집회로 새벽을 깨워주사 은혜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무뎌지고 나태한 우리의 영혼을 일깨워 주옵소서. 지금은 말세지 말입니다. 때가 심히 악합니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런즉 깨어있으라. 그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재림하실 주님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시간 원로 목사님 주시는 말씀을 통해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에게도 일례의 영감을 갑절로 더하여 주옵소서. 교회 안팎을 두루 지키시고 대한민국 번영과 평화를 주옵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할렐루야. 예.
은혜 보겠습니다. 어제 따라서 푸타코스. 제가 하나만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제가 군에 갔을 때 전도사로 일단 군에 갔는데 훈련소에서 훈련을 받는데 칠 주를 훈련. 밤이 되면 양쪽에서 이렇게 전부 다 있는데 그날은 소대장님이 우리가 식사한 다음에 그 앞에 앉아가지고 우리 다 보는 데서 식사를 했어요. 그래 군에 있는 항구에다가 찌개를 끓여가지고 드시는데 우리가 다 이래 보면서 나는 가까이서 보면서 아, 잡수시는 걸 보니까 맛이 없는구나. 잡수시는 거 보니까 다 먹지 않겠구나. 그러면 내가 먹어야 돼. 그래서 숟가락을 다 개인이 갖고 있기 때문에 꺼내가지고 이거 돌렸어요. 아, 내가 먹어야 되겠다. 내가 먹어야 되겠다. 그래 돌렸어요. 그런데 그 생각을 나만 한 게 아니야. 똑같이. 그 안에 있는 사십 명은 똑같은 그 생각을. 그걸 내가 몰랐어요. 그럼 내가 체면 불구하고 먹어야 돼. 왜? 배고프니까. 그래서 시장이 반찬이라는 거예요. 천하에 좋은 어떤 아내를 만나고 어떤 집을 지어도 배부른 심령은 다 싫은 거예요. 아무리 좋은 교회 만나고 아무리 좋은 나라 만나도 심령이 배부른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조금 있으니까 반개를 먹더니 아니나 내 예언이 맞았어요. 야, 이거 치워. 그러고 갔어요. 저는 달리기를 잘하기 때문에 영 점 일 초 내로 팍 뛰어가서 숟가락을 했어요. 그런데 저는 하나도 못 먹었어요. 왜? 손을 넣는 사람이다. 여러분, 심령 관리를 어느 다윗이 왕이지만 심령 관리를 이보다 더 잘해요. 얼마나 얼마나 심령 관리를 잘하는지 평생 믿어도 그렇게 관리를 잘해요. 그러니까 다윗이 인류 역사에 제일 복을 받아요. 오늘 우리 교회가 심령 관리 잘, 몇 년 믿으셨어요? 몇 년 교회 뭘 하셨어요? 심령 관리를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오늘 우리 교회는 처음 개척할 때 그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요한계시록 여기만 읽고 마치겠습니다. 어, 어.
놀라운 기적과 능력과 괴로움이 떠나가게 하시고 괴로운 심령이 치료받아 어린아이 같은 마음으로 돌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죄와 멸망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의 심령의 천국을 만들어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의 심령에 이 세상 끝날까지 갈급한 가난한 목마른 심령 되어 은혜의 샘에서 떠나지 않는 성도 되게 하시기를 성령의 충만으로 가득 채워주셔서 걱정, 근심, 질병, 불안, 미움, 시기, 음란 모든 중독이 다 떠나가게 하시고 잠 안 오는 분 잠이 오게 하시고 마음의 걱정이 하나도 없게 하여 주시고 기쁨으로, 소망으로, 믿음으로, 성령으로, 은혜로 가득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건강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